나 아는 곡 있다 하시는 분.
오!
오!
우와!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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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우와! 크래쉬가 나왔는데?
핀볼이요.
핀볼이요? 여기 언니들 알잖아요.
알아야죠. <laughs> 그쵸. 그러면 핀볼이라는 곡이 있는데 지금 약간 다들 더우셔서 좀 힘이 빠지신 것 같아요.
맞아요.
그래서 응원을 부탁드려도 될까요?
네! 오.
그러면 핀볼이라는 글자가 나올 때마다 핀볼, 핀볼, 핀볼 해주시면 돼요. 쉽죠?
연습 한번 해볼까요? 좋습니다.
좋아요.
Got me going playing pinball, pinball, pinball.
핀볼, 핀볼, 핀볼.
Love is second 알게, 알게.
한 번 더 있어요.
들뜬 내 맘이 너에게 닿기 전 Now got me going playing pinball, pinball, pinball.
맞아요.
할 수 있겠죠, 여러분? 목소리가 약해요.
너무 쉽다.
더 크게 해주셔야 돼요.
이 정도는 할 수 있다. 목소리에 힘이 없다. 할 수 있겠죠?
오.
좋습니다.
좋습니다. 그럼 바로 가볼까요?
그럼 저희도 힘내서 한번 쳐보겠습니다.
네, 화이팅. 화이팅.